아니, 제제, 제제 보여주고, 제제 보여주고 가고 싶어서. 아! 아! 제제 보여주고 가고 싶어서 다시 켰어요. 그리고 친구가 전화 와서 소고기 막, 소고기 먹었다 한마디 들었는데 왜 끄냐고. 그래가지고 그 <laughs> 못 들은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다시 켰는데 댓글 때문에 얼굴 안 보이려나? 이렇게 가로, 가로로 드는 게 편한가요? 세로로 드는 게 편한가요? 가로로 들까요? 세로, 가로, 세로, 가로, 세로. 니은, 니은, 기역, 니은, 기역. 니은, 기역, 니은, 기역, 니은, 기역, 니은, 이쪽인가? 니은, 기역. 세로로 드는 게 편해요? 알겠어요. 그럼 세로로 들게요. 세로로 들면 댓글 때문에 잘 못 볼 수도 있을까봐. 제제야, 은비 언니 보고 싶어? 보고 싶죠? 보고 싶어요. 세로로 드는 게 편하대. 너무 짧게 말하고 꺼서 아무것도 못, 못 들은 사람도 있을까봐. 어머, 제제, 왜 저러지? 잠깐만요. 제제! 제제 일로와! 제제야! 뭐야? 립 뭐예요? 너무 예뻐요. 립 뭐였지? 어디에요? 집이에요. 이거 모찌 쿠션이라고 샀는데 너무 편해가지고 맨날 여기 누워있어요. 제제 일로 와봐. 잠깐만요. 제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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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식. 잡을 수, 제제 못 보여줄 것 같아요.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어. 여러분, 어쨌든 저녁 맛있는 거 먹고 늦게 잘 거지만 잘 자라고 이제, 이제 다시 갈게요. 안녕. 잠깐만요. 안녕.